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우선순위를 바르게 하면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성경은 이런 약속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시편 84편 11절입니다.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라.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의 현실이 어렵거나 고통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련과 고난을 축복으로 바꿔주시려고 역사하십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되고 보다 더 큰 영적 통찰력을 갖게 되고 더 나아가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거나 큰 믿음을 세워주는 더 깊은 신앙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염려는 비상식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34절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우리는 그날 그날에 대해 염려할 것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루 24시간을 주셨습니다. 하루 24시간 염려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살 것인가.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이날은 여호와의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하고 찬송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염려를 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예수께서 염려를 멈출 수 있는 해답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것은 우리의 야망과 우선순위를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 큰 집, 새로운 차, 더 나은 월급, 명성, 명예와 권력 등은 자기 중심적이고 최후에는 의미가 없는 것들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정과 직장, 우리의 친구들과의 관계, 이웃과 우리가 사는 사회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크리스찬으로서 가난과 결혼의 파괴, 그리고 아동학대에 대해 정면으로 맞서고 이들에 대해 바람직한 일을 하도록 결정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것이 염려를 멈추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방법입니다. 아멘.